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코리아 백동일입니다. 6월 18일 토요일 경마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제 월말로 향해가는 흐름이어서 그럴까요? 아니죠. 최근에 흐름 자체가 거의 그런 것과 구애받지 않고 어렵게 난전구도로 흘러가는 모습들인 것 같아요. 토요일 경마 자체도 기본만 난전구도가 상당히 많이 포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축이 좀 서 있는 것 같은데 뒤가 정리가 안 되는 경주, 아니면 아예 축도 안 서 있고 접전구도인데 몇 마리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헷갈리는 경주. 그러니까 조금 애매하게 편성 자체가 좀 구도가 되어 있는 구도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내용 자체만 알면 이길 수 있는 하루인 것은 분명한데 전력의 차이가 크지 않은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미세한 만큼 조금 더 조심스럽게 접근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당일 주로의 조건, 마필의 상태, 그리고 기수의 컨디션까지도 한번 checking을 해서 조합을 해보신다면 말씀을 드릴 핵심 조건에서 그 부분들까지 조합을 해주신다면 좀 더 좋은 성적을 이끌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준비된 정보들, 분석 내용들 최선을 다해 준비했으니까요. 이번 주 토요일 경마도 승리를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경마 추천 경주는 4경주, 6경주, 8경주입니다. 4, 6, 8 3개의 경주를 준비를 했고요. 후반부 8경주 메인 추천 최선을 다해서 성원에 보답하겠습니다. 백동의 10분 브리핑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고배당 예상지 경마코리아. 막강한 분석과 화려한 예상가, 완벽 적중. 예상지는 역시 경마코리아. 고배당 예상지 경마코리아. 막강한 분석과 화려한 예상가, 완벽 적중. 예상지는 역시 경마코리아.
서울 1경주입니다. 1000m 국산 6등급 2세 신예 마필들 구도입니다. 오랜만에 2세 마필들 수급이 돼서 수급됐던 마필들 나오고 있죠. 근데 많지가 않다 보니까 1경주와 2경주와 이제 2세 마필들이 좀 분할이 되어 있어요. 2세 경주들은 이제 아시다시피 수득 상금이 이제 3등급의 상금이에요. 그러니까 1등 상금이 4천만 원이 넘는 수득 상금을 가져가기 때문에 어떤 마필도 무조건 최선입니다. 아낄 이유 없는 2세 마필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의지를 갖고 출전하고 있다는 것은 알고 당연히 붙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1경주 8마리 출전 속에서는 3번마 피리오사라는 신예 마필이 가장 눈에 띄었어요. 주파기록 04초 1대 뭐 무난했고요. 안쪽에서 이제 가볍게 선두권 스피드를 보여줬고 내측 들어와서 직선도 그냥 가볍게 통과를 해준데 주행 자세도 좋고요. 스피드 중속도 체형도 분명히 띄워줄 모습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행히 데뷔전 상대들 자체가 이제 분할된 2경주에서 좀 센 마필들이 잠재력의 마필들이 몰려있고 1경주에서는 그런 류의 마필들을 못 피한 피리오사기 때문에 조건에서 3번 피리오사나 잠재력 면에서도 또 주도권 면에서도 여기서 높게 평가를 해주셔도 되는 구도고요. 도전권 5번마 두성 클래식, 2번마 나올행복, 6번마 럭키파워. 5번마 두성 클래식 같은 경우도 주파 기록 안 나빴고요. 일단은 이 마필이 가장 좋았던 것은 주행 자세예요. 딱 낮게 깔리는 그 주행 자세 속에서 발쓰임이나 목숨이 굉장히 좋아서 저는 이 마필 앞으로 굉장히 좀 선전해줄 마필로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훈련 때 모습도 열감이 좋아서 5번 두성 클래식 여기서 우선 1감으로 말씀을 드리고, 2번 나올행복은 이제 피리우사란 마필과 함께 주행 심사를 치렀는데 이제 외곽 11번에서 그러니까 무리하지 않고 통과하는 데만 의의를 뒀던 마필이어서 코스 2점에 2번 나올행복이라면 밀고 나갈 가능성도 열어두셔야 됩니다. 마방 내용은 굉장히 좀 깔끔했고요. 외곽 쪽에는 6번마 럭키파워는 약간은 좀 부족함은 느껴지는데 일단은 콘스티솔로라든가 옐로우캣, 마칼로 파워, 뭐 스피돔 모두 재건 마필들, 또 능력 있는 마필들과의 재건 마필들과 뛰면서도 스피드감에서도 충분히 가능성을 보여줬던 모습이어서 럭키파워의 가능성까지는 열어두고 붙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서울 1경주는 3번 피리오사를 가장 높게 평가하고 말씀을 드렸고요. 도전권 5번, 2번, 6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일 마필의 컨디션 다시 한번 checking하고 붙어보신다면 좀 더 도움된다는 거 잊지 말고 2세 어린 마필들이니까 그런 부분들을 꼭 신경 쓰고 붙어주십시오. 3번 피리오사 도전권 5번, 2번, 6번 전달드렸습니다. 다음 이경주입니다. 1000m 국산 6등급 9마리 단출한 구도, 역시 2세 신예 마필 구도죠. 1경주 분할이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도 1경주의 마필들보다는 좀 힘 있는 마필들, 앞으로 좀 탄력 자체를 좀 기대가 되는 마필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 안쪽 1번마 한강에이스란 마필을 좀 주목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박태종 기수가 이제 박태종 우리 형님이 3번 월드킹맨하고 1번 한강에서 두 마리의 주행심사를 통과를 하면서 기승을 하면서 마필을 체크했는데 결국 선택은 1번 한강에 했어요. 역시 19조의 마필이다 보니까 주파 기록은 빠르진 않았어요. 근데 외곽에서 가볍게 가담을 하고 중속 가볍게 보여주고 직선에서는 그냥 걸음 좀 약간 숨기면서 이렇게 나왔던 마필이거든요. 체형도 굉장히 좋고 스스로 뛰려는 모습도 굉장히 여유가 있더라고요. 일단은 병합 때도 훈련 때도 상위고도 잘 따라가는 모습이어서 이 마필 굉장히 좀 인상적이다라는 좀 느낌을 받았던 전력인데 1번 게이트예요. 그렇다면 아낄 이유 없죠. 1번 한강 에이스 무엇보다 여기서 집중하고 관심 가져주시고요. 도전권 2번마 나올 스나이퍼, 4번마 글로벌 파워, 그리고 7번마 자이언트 펀치. 2번마 나올 스나이퍼란 마필은 일단은 전체적인 스피드감도 굉장히 좋았고요. 역시 최선의 말벌은 아니었어요. 가장 이제 인상이 깊었던 건 여타의 마필들보다는 모래에 대한 순응도가 굉장히 좋았다는 거. 아무것도 장구를 착용하지 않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모래도 잘 맞고 흐름 잘 따라가고 순응도도 굉장히 좋았던 마필이어서 빠른 성장 가능한 이번 나울 스나이퍼 말씀 먼저 강조드리겠고요. 도전권 4번마 글로벌 파워는 뭐 선입권에서 이제 제거 마필들과 뛰면서도 충분히 탄력을 보였던 모습이었고 마필 자체가 굉장히 통통 튀는 탄력을 가지고 있는 전력이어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7번 자이언트 펀치는 전체적으로 외측으로 약간씩 기대는 게 좀 신경은 쓰이긴 하는데 주폭 자체는 여유가 충분히 좋았던 전력이어서 성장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 전력으로 말씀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경주는 무엇보다 걸음 숨겼던 1번 한강 에이스 강조드렸고요. 도전권 2번, 4번, 7번입니다. 다음 서울 3경주입니다. 1200 국산 6등급 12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하이등급 기본 마필들 출전구도 실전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전력들 중에서 8번 머스탱참이 가장 눈에 띄어요. 흐름 따라가는 모습 속에서 뭐 2월달부터 4월달까지 계속 강했던 편성을 만났던 마필이거든요. 근데 직전에 이제 차분하게 이탈 보이고 따라가면서도 마지막까지 근성이 좋았는데 계속 힘이 붙고 있는 전력이에요. 그래서 확실한 말머리를 위해서 이제 박오름 기수를 교체가 돼 있는 상황인데 내용도 좋고 상대도 좋으니까 무엇보다 여기선 다시 한번 강조드려도 될 전력이고요. 도전권 4번마 이너피스, 2번마 퍼미션 트윈, 그리고 1번마 하이러너. 4번 이너피스 같은 경우는 주행심사 때 모래를 좀 잘 못 맞더라고요. 근데 데뷔전에서 그래서 이동하 기수가 아예 몰고 나가봤는데 선행권에 나왔던 마필과 경합 레이스를 펼치다 보니까 직선 좀 무뎌졌습니다만 이후에 훈련 성과라던가 마필이 이제 뛰는 모습을 봤을 때는 빠른 성장이 가능한 전력이어서 무엇보다 강조드리고요. 도전권 1번 하이러너 같은 경우는 일단은 게이트 이점 속에서 기습 가능성이 있으니까 충분히 관심이 필요한 전력이고, 이번 퍼미션 트윈은 뛸수록 계속 좋아지고 있는데 모래 반응 순응도가 좀 좋진 않아서 그게 좀 걱정은 됩니다. 근데 모래만 딱 안 맞고 피해주면 우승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전력이니까 이번 퍼미션 트윈까지는 관심이 필요하겠죠. 3경주는 계속 좋아지고 있는 8번 머스탱참, 도전권 4번, 1번, 2번이었습니다. 다음 서울 4경주입니다.
1300 국산 5등급 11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승부처 4경주고요. 기본마 출전 구도고 무엇보다도 이번에는 좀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전력 한두가 있어서 좀 강하게 붙어보려고 합니다. 8번마 벼락이라는 전력이죠. 단거리 6등급 뭐 흥행대박이 있었던 레이스, 그리고 이후의 경주에서도 스피드와 탄력을 보이면서 우승으로 5등급에 진입을 했는데 코너 4개짜리 1700을 만나다 보니까 아직은 조금 미흡함을 좀 보여줬어요. 첫 번째 1700m는 외측으로 기대는 모습을 보여주고 직전의 경주에서 뭐 진입불량기에다가 좀 안 좋았던 모습들이 좀 checking이 됐었죠. 마방에서 굉장히 좀 아쉬워했고요. 그래서 또 마필 독려하면서 9주간 길게 잡아주면서 오랜만에 다시 1300으로 내려온 겁니다. 상대 좋고 조건 좋고 의지 좋은 8번 벼락은 여기서 무엇보다 강조드려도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도전권 함께 뛰어줄 마필 직전보다 더 좋아진 내용이 있으니까요. 뭐 인기권에서 불안한 마필 한두 꺾어내고 붙는다라면 분명히 환수와 기쁨을 안겨드릴 수 있는 경주니까 내용 그대로 4경주 최선을 다해서 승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당일 마필의 상태까지 잊지 않고 checking하고 자신있게 붙어볼 4경주 많은 성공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5경주입니다. 1400 국산 5등급 10마리 출전 구도입니다. 6번마 은혜충만이란 마필이 편성의 이점을 너무나도 가져갈 수 있는 전력이죠. 뭐 시원한 맛은 없습니다만 직전 승급전에서도 아니 직전 외곽 게이트에서도 쿨프린세스란 성장세에 이제 암말과 붙어서 둘이 경합하다가 결국 지면서 4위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쿨프린세스란 마필은 이 이후에 경주 4등급에서도 연속으로 3위 두 번을 차지할 만큼 기본기를 입증받은 전력이기 때문에 은혜충만 같은 경우도 잘 뛰어준 거죠. 근데 그 뛰었던 레이스보다 한 단계 아래의 레이스예요. 어떤 전개를 펼치더라도 은혜충만은 여기서 입상권의 한 자리는 좀 더 믿음 있게 소개를 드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도전권 7번 누비고, 2번 챔피언 가문, 그리고 8번 K프렌지. 7번 누비고 같은 경우도 이제 휴양을 다녀오면서 차분하게 말을 만들어가는 과정인데 직전에 이제 따라가는 전개에서 충분히 이제 스피드감도 이제 보강이 되는 모습이었고 이번엔 좀 의지 있게 준비를 마쳤기 때문에 높게 평가를 가능한 구도를 만났다 강조를 드리겠고요. 이번 챔피언 가문은 최근 기대 이하의 모습이지만 모처럼 이번엔 망사 가면까지, 망사 눈가면까지 기존에 착용했던 장구까지 벗겨내면서 강하게 밀고 나갈 예정이니까 조심해 주시고, 8번 K프렌지는 기본 성장 잠재력만으로는 높게 평가가 가능한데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올라오진 않았어요. 한 70% 정도? 당일 상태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기본 능력상 편성이 약하기 때문에 8번 K프렌지도 상태 확인 이후에 판단은 좀 필요하다. 5경주는 편성 잘 맞는 6번 은혜충만 도전권 7번, 2번, 8번이었습니다. 다음 6경주입니다.
1800 혼합 4등급 별정 B형 9마리 출전 구도입니다. 오늘 6경주 추천 경주죠. 뭐 되는 마필이 몇도 없어요. 그 중에서 이번에만큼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몰고 나가겠다는 마필 한두 7번 로열 함성이 있었기 때문에 한번 강하게 붙어보고 싶었던 경주였는데요. 뉴질랜드산 이제 5세 거세 마필로 18번을 뛰면서 입상이 없습니다. 3위권 언저리만, 그리고 5등급까지 이제 내려가서 국산 마필들과 경험을 하면서까지 이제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전력인데, 최근에 뭐 스피드감도 좋고 탄력도 좋죠. 근데 뭐 시원한 맛 한 발이 없다 보니까 편성을 잘 만나야 되는데 너무나도 편성을 잘 만났어요. 준비 잘 돼 있고요. 상대 좋아졌고요. 원로 기수 지금 토요경마 이 한 마리 기승하고 있는데 내용 자체나 모든 게 일치가 되니까 무엇보다 7번 로열 함성을 강조드리고 붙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인기권 중에서 강하게 나오는 마필 한두 최선 압주 가져가고요. 비인기권에서 해본다는 내용이 있는 마필 한두 있으니까요. 똘똘 말아서 한번 자신있게 붙어보겠습니다. 내용과 전개, 운영 모두가 떨어지는 경주니까 6경주 최선의 승리 약속드리면서 현장에서 백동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7경주입니다. 1700 국산 4등급 8마리 단출한 구도입니다. 역시 기본마 출전 구도인데 안쪽에는 1번마 타이탄 삭스가 이제 조금 조건이 좋아졌죠. 1700 두 번째 만에 이제 우승 거두면서 4등급 올라왔고, 첫 도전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을 해서 견제를 심하게 받았고요. 직전은 문세영 기수가 열심히 타긴 했는데 운영이 좀 쉽지가 않았어요. 코너에서 너무 싸웠고 직선에서 몰아봤지만 조금 한 발이 부족했죠. 충분히 쉬면서 마필 조율했는데 인코스로 들어왔습니다. 다행히 상대들은 검증이 필요한 세력들이 많아서 여기서는 1번 타이탄 삭스 입상거리 한 자리는 좀 더 믿음있게 강조드려볼 수 있는 구다 말씀을 드리겠고, 도전권 6번마 스피어건, 2번마 만세, 4번마 월드레이서. 6번마 스피어건 같은 경우는 2착 승급이지만 좀 관심이 좀 필요한 전력이에요. 최근에 23조가 좀 많이 부진합니다. 23조 자체가 6월달 상금이 이제 빵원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이제 배고픈 마방이 돼버린 거죠. 원래 배고픈 마방이긴 합니다만 저도 이제 이런 쪽으로 상금 쪽으로 많이 관심을 갖고 이제 추천해드리진 않는데, 이제 스피어건 같은 경우에선 이제 토요경마에서 아니 이번 주에만 23조에서 이 한 마리만 나온단 말이에요. 항상 출전할 때마다 열심히 타주는 마필인데 직전에 굉장히 좀 어려운 경주를 이겨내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근데 상대 부담이 없기 때문에 의지가 굉장히 좋았던 6번 스피어건은 여기서는 무조건 관심을 좀 가져주셔야 되고요. 도전권 2번마 만세 편성 자체 그리고 마필 상태 안정감 돌아온 모습이어서 가능성이 있고, 4번 월드레이서는 이제 힘은 좋은데 이제 코너 4개짜리를 과연 한 번에 극복할 수 있을까 고민은 됩니다. 하지만 마필 주폭 자체가 워낙 좋아서 단출한 구도라면 역습 가능성 열어두어야겠죠. 7경기는 1번 타이탄 삭스 편성 잘 만났다. 도전권 6번, 2번, 4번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서울 8경주입니다.
1400 혼합 3등급 11마리 출전구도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추천 8경주입니다. 기본적으로 편성 자체에서는 이제 조금씩 해보려는 움직임의 마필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는 이제 편성 잘 만난 9번만 장산 레이저가 눈에 띄죠. 선두권 레이스에 구애받지 않고 잘 떠주고 있고 직전 스카이마운트라는 강한 상대를 만나서도 기죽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문세영 기수가 이제 기승정지가 토요일까지는 걸려 있다 보니까 이제 김영곤 기수에게 기회가 왔어요. 근데 뭐 상대에 대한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편성도 좋고 마방의 자신감도 좋으니까 우리 9번 장산 레이저를 강조드리면서 붙어볼 수 있는 구도. 도전권에서 뭐 한 4마리, 5마리 정도가 언급이 될 수 있는 구도인데요. 그중 3마리는 꺾어드릴 수 있는 구도예요. 내용 주었던 마필은 한두였고요. 복병거리 한두 마지막까지 확인하고 상태만 그리고 당일 상태만 문제가 없다면 배당까지 한번 함께 노려볼 수 있는 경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는 마필 내용들 전개까지 떨어지는 오늘 8경주 가장 중요한 경주니까 최선의 승리로 반드시 성원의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과 기대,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서울 마무리 9경주입니다. 1202등급 12마리 출전구도 오늘의 마지막 9경주죠. 상당히 어려운 경주예요. 이제 스피드 마필들이 많이 몰려있고 인기권에 이제 7번 연희 일출이란 마필 자체가 능력상으로는 가장 앞서 있는데 이제 부담 중량이 56.5라는 거, 한 번도 달아본 적이 없는 56.5라는 부담. 거기다 레이스도 빠릅니다. 아예 무시할 수는 없는데 7번 연희일출 같은 경우에는 연투 가능성 조금 좀 조심스럽게 좀 접근을 당일 상태를 확인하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우선적으로는 9번 빅터문이라는 마필 좀 주목해 주세요. 직전도 이제 파행과 구절 때문에 좀 오랜만에 쉬고 나와서 거의 훈련을 안 했단 말이에요. 몸만 풀어주고 나왔던 경주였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여유 있게 우승을 거뒀거든요. 워낙에 잠재력이 좋다 보니까. 근데 이번에는 의도적인 휴양입니다. 그리고 훈련 패턴도 정상적으로 돌아오면서 굉장히 소화를 잘했는데 빅타문의 장점은 선행선행이 모두 자유롭다는 거예요. 상대들 자체가 몇 두 있습니다만 페이스에 맞춰 뛸 수 있는 빅타문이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준비 마친 빅타문은 여기서도 저는 강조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도전권 3번마 라온패션, 4번마 옥스퍼드킹, 그리고 11번마 코브라볼. 3번 라온패션 같은 경우도 직전 점핑 출전 7kg의 감량 조건을 박태종 기수가 연결을 시켜줬는데 실질적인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레이스 주도권은 3번 라온 패션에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주목을 해주셔야 되고요. 4번 옥스퍼드 킹은 직접 모래맞고 밀려서 그렇지 주폭 전혀 이상 없었던 마필 이번에 최선의 말머리 나온다니까 조심해 주시고 외곽 11번 코브라볼도 단순 선행형의 마필은 분명히 아닙니다. 따라갈 수 있는 중속과 스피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직전의 실패를 만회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줄 11번 코브라볼도 관심은 필요하다. 구경주는 휴양이지만 여전히 좋은 9번 빅터문을 강조드렸고요. 도전권 3번, 4번, 11번을 말씀드렸습니다. 인기 1위 7번 연희일출은 당일 상태 확인하고 판단하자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고요.
자, 토요경마 준비된 내용들 모두 전달을 드렸습니다. 핵심적인 내용들은 말씀드린 내용들 이 안에서 벗어나지는 않을 거예요. 당일 마필 그리고 기수나 주로에 따라서 조금의 변수가 있을 텐데 그런 부분들만 잘 챙겨서 붙어주신다면 토요경마도 즐거운 하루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백동일도 잊지 않고 당일 마무리 정보까지 확인하고 최선의 승리를 약속드리겠고요. 최선의 승리 보내주신 성원에 보답드릴 수 있는 백동일이 되도록 다시 한번 다짐하고 노력하고 성적으로 입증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부족함에도 시청해주신 경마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백동일 일요경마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